안녕하세요. 육오삼로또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1부는 화요일인가 해드렸는데 중간에 분석이 4개 정도까지는 됐는데 잘 안 나와서 완전히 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어제 또 비도 너무 많이 오고 그래서 제가 이걸 못했습니다. 죄송하고요. 오늘 해드릴게요. 일단 사선낙수 먼저 보면 1021에 여기 2번, 5번, 33, 2036 몰쳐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에서 제가 요 16번을 일단 이따가 보면 하나 잡고 가거든요. 근데 요 5개 중에서는 지금 조금 애매한 게 요 분포도로 보시면 2번이 지금 여기 나오기가 좀 애매하고 5번 자리도 좀 애매하거든요. 물론 66에서 옆으로 꺾어지는 사선이 형성이 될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 그림상으로는 지금 안 맞아요. 2번, 5번이. 그리고 33번 자리 같은 경우도 사선 뒷수라 조금 애매하긴 해도 나온다면 오히려 33번이 2번, 5번보다는 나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36번 자리 3938에서 사선의 압수 36번 요 가능성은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20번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다가 만약 20번을 찌르면 하나, 둘, 셋, 네 번을 건너뛰고 20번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저는 요 5번 건너뛰는 걸 기준 잡기 때문에 20번을 건너뛰거든요. 근데 만약에 4번을 건너뛴다면 20번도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은 20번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분포도 먼저 보겠습니다. 분포도 보시면 9번, 이거 왜 나온다고 하는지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실 건데, 보시면 9번 한 번 건너고 9, 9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이게 안 내려가 버렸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째 요 패턴인데 지금 제가 10주 전에 예상한 건데 일단 이번 주니까 일단 9번 잡고 가겠습니다. 혹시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저는 잡고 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패턴 16 계단 형태거든요. 18, 17, 16 계단 형태면서 보시면 여기 사이수 집합 데이터에서 8번하고 16 두 개가 같이 갔거든요. 지난해 저 같은 경우 같은 라인에 두 개씩 있는 게 왕창 해소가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요게 해소가 안 됐는데 저는 16번을 잡고 갈 겁니다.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8, 8, 8 이렇게 3연속 출하고 나서 이게 건너뛴 기간이 너무 길거든요. 지금 타이밍이 됐어요. 그래서 8번도 가능성은 있습니다. 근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저는 16을 잡고 갈 건데, 제가 이렇게 하나 선택하셨으면 합니다. 저는 16 잡고 가고요. 그 다음에 요 24번, 요거는 뭐냐면 지난주에 같은 경우도 요 38번 예상할 때 39에서 역사선으로 가면 38을 찍었잖아요. 근데 이제 요 패턴을 형성을 하려면 18, 19에서 하나, 둘, 세 번 찍고 22회차에서 23이 내려오려면 24가 먼저 찍어줘야지 다음번에 23으로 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 주에 만약에 24가 나오면 다음 주에 23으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요 패턴이기 때문에 24 예상하고요. 그 다음에 45번, 45 하나 건너고 45, 45. 왜냐하면 9번이 끝나잖아요. 여기 이제 9번이 여기서 나오면서 여기 패턴이 끝나기 때문에 패턴을 이어받을 수제자로서 이제 45번. 그래서 일단 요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고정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여기서 제가 헤맸는데 이렇게 사이수에 19, 21 같은 경우 21, 이 기둥수로 봤을 때 위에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네 개거든요. 이제 다섯 개로 친다면은 요 번이나 다음번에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 14, 15에서 사선으로 가기 때문에 다음 주로 다 예상을 잡고요. 이번 주는 조합할 때 한두 번 넣긴 넣을 겁니다. 근데 혹시 모른다 해서 잡긴 하는데 다음 주로 정식으로 잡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26번 같은 경우 하나, 둘, 셋, 네 번. 그래서 여기 26번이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근데 26번이 이번 주에도 제가 일단 놓긴 놓을 거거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7번, 17번, 37번 이게 다 해소가 됐는데 이제 7번이 빠졌거든요. 근데 과연 한 개만 나올지 두 개가 나올지, 근데 뭐 7번 37이 나올지 아니면 7번만 나오고 끝날지 뭐 이런 거 어느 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27번이 2월수로 나올 수도 있고요. 아니면 17번이 격주로 나올 수도 있고요. 예전에 제가 16, 17을 계속 잡고 가는데 안 나왔었거든요. 요거 한번 보시긴 해야 될 것 같고요.
그리고 이제 뭐 28번 사이수도 가능성은 있는데 요건 좀 희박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41번에 여기 보면 40번으로 갔다가 다음 주에 39번으로 해서 세 번째 거를 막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, 이제 문제는 뭐냐면 최근에 이렇게 3, 4선이 잘 안 나오고 있거든요. 다 2, 4선에서 끝쳐버렸기 때문에 여기 과연 3, 4선이 나올까, 이제 그런 정도이기 때문에 지금 좀 애매하고요. 그리고 하나, 둘, 두 번 건너뛰고 들어간 게 최근에 이 보너스 번호에서 없거든요. 그래서 가능성은 35번의 가능성이 좀 있는데 패턴이 조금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이따 조합할 때 35번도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사선의 압수, 요 31번, 요거 오히려 이게 가능성이 있고요. 요 정도까지만 일단 보기 하겠습니다. 여기 12번도 가능성은 있습니다. 요게 13에서 12로 갔다가 내려가는 형태. 왜냐하면 12, 12, 12, 12 네 번 나왔거든요. 그럼 이제 한 번 더 나오면 다섯 번째인데 요게 요번 주 패턴에 12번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서사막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사막 같은 경우는 지금 끝에 원래대로 따지면 끝에 두 번째 거요 10번이 가야 되는데 지금 이게 10번이 지금 나올 타이밍이 조금 이상해요. 보면 분포도상으로는 10번이 잘 안 잡히거든요. 물론 요번 주에 9번, 10번 연번으로 갈 수도 있긴 한데 9번이 장기적으로 건너뛰긴 했는데 지금 타이밍이 뭐 딱히 안 잡혀요. 근데 요 지금 사선 형태이기 때문에 요 10번이 사선의 앞으로 가면은 지금 패턴이 맞거든요. 다음 주 가면 오히려 요 사선에서 한 번 건너기 때문에 더 애매해지고, 아니면 이쪽에서 오는 사선 쪽에서 잡아야 되거든요. 이쪽에서. 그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 건너고 들어간다고 치면 여기인데 2, 3, 4, 5, 1025회차에 10번이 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패턴적으로 보면 1025회쯤에 잡던지 아니면 이번 주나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10번을 저는 일단 이번 주에 9번이기 때문에 안 잡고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조금 애매하네요. 일단 조합에서는 제가 뺄 건데 제가 다시 따로 조합하는 거에서는 한번 한두 개 넣어볼까 합니다. 근데 이거는 여러분한테 권해드리는 걸 안 좋은 걸 권해드리는 그거는 아니고 최대한 나올 수 있는 만한 걸 먼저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 한번 구매를 제 동생이 하고 제 거는 또 따로 구매하니까 그거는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. 3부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